네, 굉장히?
숙소에서 바로 옆에서 소가 풀 뜯어먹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기 소. 이제 밥 먹으면서 아까 그 잘생긴 영국 애들이랑 뭐 음식 얘기 좀 했어요. 제가 또 이제 음식에는 좀 알기 때문에 영국 음식이라고 한국 음식 좀 얘기했는데 <laughs> 짜장면을 제일 좋아한다네. 보통은 뭐 좋아한다 하지. 보통 짜장면 제일 좋아한다 하는 사람 잘 없는데 치킨 제일 좋아한다, 뭐 한국식 바베큐 좋아한다 이러는데 짜장면 살짝 처음이었더랄까. 참 여기 위치 잘 잡은 것 같아. 앞에 물도 싹 흐르고 산도 있고 배산 임수. 오늘 또 출발했습니다. 말이 시작부터 약간 좀 화난 느낌이긴 한데 아까 좀 자는 것 같더라고요. 눈 감고 있더라. 자는데 깨워가지고 일 시키는 거잖아. 그러니까 학교에서 이제 자습 시간이길래 딱 잤는데 갑자기 쌤이 깨우더니 반청소해라 그런 느낌. 오늘 또 확실히 다 열로 가는데 지훈이가 또 열로 가죠. 내 말은 그냥 주인 닮았어. 그냥 꼭 남들 가는 길 다른 길로 가 항상. 하지만 더 빠르다 지금. 그리고 결국 종착지도 똑같다. 맨 뒤에서 오른쪽으로 혼자 와가지고 제일 빨리 가고 있거든요. 앞에 막힘없이. 말이 똑똑해. 지금 혼자 다른 길을 선택한 결과 1등입니다. 앞에 두 분은 가이드분이고요. 제 말이 지금 1등이에요. 뒤에 엄청 많은데 제가 1등입니다. 다른 길 선택하기 잘했다. 와, 풍경 미쳤다. 오늘은 한 2시간 정도 탄다고 하네. 아마 오늘은 호수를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저희가 사실 말타기 투어지만 송쿨 호수를 보러 온 거기 때문에 그리고 또 사람들이 많이 친해졌어요 이제. 길이 조금 위험하다. 이 말이 자꾸 풀 뜯어 먹으려 해가지고 씨. 가서 먹자, 가서. 방금 말 차박하는데 제가 못 먹게. 오케이, 먹어, 먹어, 먹어. Sorry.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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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안 된다고. 가서 먹자, 가서. 뒤에 기다린다. 미안하다. 화내지 말고.
뭔가 전쟁 나가는 느낌? 다 같이 말 쓰고 있으니까. 기마 부대.
Nah, actually,
고구려에 있던 기마 부대가 있었는데 이름 까먹었다.
<laughs>
역사를 안 배운 지 좀 오래돼 버렸어. 벌써 잊어버렸어. 길이 약간 참하고도 느낌. 약간 이런 길 한번 걸어보고 싶긴 했어. 또 약간 제가 아랍 시절? 아랍이라 하면 안 되나? 뭐 데이트 되나 보다. 와. 아, 앞에 좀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 스웨덴 의대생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이제 뭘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데 말이 갑자기 막 뛰어가고 그분이 옆으로 고꾸라 넘어지셔가지고 확실히 좀 위험하네. 내 말은 밥만 잘 먹으면 딱히 별로 없을 것 같긴 한데 진짜 엄청 많이 먹는다. 아, 근데 이게 생각보다 위험하고 그분은 그래도 크게 다치시진 않았거든요. 그냥 몸에 흙 무더기 정도 묻은 정도고 아마 얼마나 아픈지 모르겠어요. 근데 살짝 통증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말은 확실히 위험하긴 합니다. 정확히 우리 같은 초보들한테는. 와, 콩콜 호수를 <laughs> 올라온 건데 그냥 말 타러 온 거가 기분이 더 많이 듭니다. 자연환경 보면서 이것도 좋고 뭐. 아, 자꾸 헬멧이 벗겨져. 미쳤다. 여길 올라왔다고. 와, 저기 이제 송쿨 호수에 다 와갑니다. 여기서 잠시 쉬고 가는 것 같네요. 아우, 이제 형들이랑 영국 그 존재남들 좀 친해졌거든. 내가 영국을 잘 알다 보니까 영국 발음도 좀 알아보고 영국에서 쓴 단어 좀 배워보고 또 이제 뭐더라? 아, 그래. 그중 한 분이 이제 히로시마 대학교 교환학생 갔다 왔대요. 보니까 전공이 역사학이랑 일본학, 일본어학을 이제 복수 전공하셨다 그래서 <laughs> 또 이제 일본어 대화도 한번 해보고 좋다. 와, 근데 다리가 너무 아프다 진짜로. 와. 보니까 차도 여기까지 들어와서 여기가 풍경 딱 저기 본 풍경을 보기 좋은 viewpoint인가 봐요. 다 여기서 보고 있네. 이제 슬슬 출발하려고 다시 탔습니다. 말이 살짝 교감한지 내 얼굴 자꾸 보네. <laughs> 지금은 아닌데. 근데 아까 말 한 명이 되게 힘든지 계속 소리 내더라고요. 그래서 가이드님이 데리고 가서 밥 먹이고 오더라. <laughs> 자, 니야. <laughs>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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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추!
출발했습니다. 아까처럼 가이드님이 한국어에서 배우고 있어. <laughs>
귀여운 것 같아.
Left is 왼쪽. 야, left is 왼쪽, right is 오른쪽. <laughs> 어려, 왼쪽, 왼쪽.
왼쪽, 오른쪽.
<laughs> 왼쪽. <laughs> 지금 여기 이 사람 말고도 영국인 분들도 다 아까 영국 형들도 다 가자 <laughs> 다 가자 가자 이러고 있어. 한국어 전파 잘하고 있습니다. 아?
How do you say I'm happy? He asking.
행복해.
Sounds happy.
<laughs> 야야.
Yeah. Really sounds happy.
<laughs>
How do you say we are happy?
우린 모두 행복해.
우린 모두 행복해.
<laughs> 우리 모두 행복해.
우리 모두 행복해.
<laughs> 내 말이 배만 부르면 제일 빨라 진짜. 빠르고 세. 또 배만 부르면. 근데 배가 금방 고파하더라. 항상 앞에 있다가 배고파서 풀 몇 번 뜯고 항상 뒤로 갑니다. 그리고 또 앞으로 와서 또 풀 뜯고 뒤로 가고. <laughs> 배만 부르면 너가 참 최고다. 가자! 가자! <laughs> 야야야, 나 떨어진다, 나 떨어진다, 나 떨어진다고. 야, 가자! 가자! 아, 이거 진짜 떨어질래. 진짜 떨어질래. 아, 아. 아, 아까 그냥 치지 않고 계속 뛰어가지고. 아, 또 뛴다. 가자! 가자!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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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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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지금 저기는 앞으로 쭉 뛰어왔고 혼자 너무, 난 저쪽 뒤엔 너무 차이 나고 그래서 슬슬 뛰었다. 쭈! 쭈! 가자! 에헤! 어우 잠깐만, 발목 발에 빠졌어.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Nice! 어 잠깐 발 잘못 떨어지네. 진짜 잘못 떨어져. 아! 저기 있죠? 야, 아까 Stop it! 오케이. 다 왔다. 그래서 이제 말 세워두고 송크롱 호수 좀 구경하고 점심도 먹고 그리고 다른 숙소로 이동한다 하더라고요. 여기서 자진 않는데. 아, 좋다.
Look how far they're behind, man. We were really fast.
사실 왔다.
찐 야생 말이지. 와, 쫙 뛰어오네.
ASMR 찍어도
다 같이 마시러 다니고 다 같이 약간 무리 생활하네 얘도. 내가 무리 생활 좋긴 하니까 보니까 이 넓은 데서.
얘네도 천적이 많잖아.
근데 여기 얘 천적이라는 게 있나? 해봐야 소, 말, 양인데. <laughs> 좋긴 하네. 마음이 편해진다. 근데 굳이 이걸 보러 왔다기보다 그냥 말 타러 온 느낌이긴 함.
그니까.
말 타는 김에 약간 풍경도 한번 봐주는. 말 타는 게 재밌어가지고 전 이거 추천합니다. 달러로 무조건 내는 것도 추천하고. 점심시간입니다. 버터, 잼, 빵, 뭐 과자, 초콜릿 이런 건 항상 그냥 기본상 우리나라 따지면 김치밥 느낌.
컵이라도 세팅해놓은 컵.
메인 메뉴는 라그만. 근데 이거 로자니 파스타면인가? 그 면 사용했고.
이번엔 좀 어때? 맛있어?
버스 터미널에서 먹었던 이제 버스 터미널에서 그거보다 맛있다.
음. 음.
말이 지금 이게 벌레가 너무 많이 달라붙으니까 이런 것 같아요. 이제 밥 다 먹고 출발해야죠. 슬슬. 헬멧도 지금 손 봐가지고 사이즈 딱 맞고 이제 가야죠. 이제 호수 쪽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호수 쪽으로. <laughs> 내 말도 아까까지 저런데 얘가 이게 앞에 다 출발하는 거 보고 출발하더라고요, 말이. 저 집도 있네. 저 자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저 한번 뛰어가려고요. 이거 배웠거든. 이렇게 딱 감고 추! 추! 그렇지. 아! 아! 와, 이게 바다가 아니고 호수예요, 호수. 사실 저는 이제 시카고에 <laughs> 미시간 호수라고 여기보다 훨씬 더 큰 데 가봤긴 했는데 거기는 요즘 겨울에 가서 좀 얼어져 있어서, 근데 그것도 그대로의 재미가 좀 볼맛이 있었지만은 와, 여기도 근데 진짜 예쁘다. 사실 굳이 호수를 보러 온다 이런 것보다 말 타면서 유목민 생활 좀 해보고 호수도 볼 수 있다, 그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좋아. 근데 그리고 또 아시아인 비율이 없어요. 저랑 저 친구밖에 없더라고요. 다 지나가는 사람도 다 유럽 백인들밖에 없어요. 혼자 물 좀 마신다고 지쳐왔습니다. 맨 뒤에요 지금. 맨 앞에서 맨 뒤까지 내려왔어요. 다시 좀 달려봐야 되나. 알아서 잘 달린다. 야, 너 착해서 잘 따라가려고 하네. 이렇게 호수 주위를 산책하듯이 쭉 호수를 보면서 또 금방 따라오더라고요, 제 말이. 물 마셨다고. 네, 저 앞에까지 가고 싶어서 좀 이따 다시 달려야 될 것 같긴 한데, 달릴 때 카메라 되게 위험한 게 얘가 진짜 세게 하면서 달리면은 제 몸이 떨어지기 직전까지 가버리거든요. 그래서 카메라 들고 좀 위험해요, 그게. 그래서 웬만하면 안 하고 있는데 얘가 또 알아서 지름길 잘 찾아가더라고요. 더 빨리 가는 걸 알고 있어서. 또 물 마시게? 또 물 마시게 안 된다. 아까 밥을 많이 먹더니 이번에는 물을 많이 마셔요.
뭐 마시고 빨리 달려가야지 뭐. 어떡하는데. 많이 마셔라. 좀 이따 뛰어야 되니까. 기특하다 기특해. 저기 율트에서 저희가 오늘 자는 것 같네요. 시간이 많이 남았는데 뭐 해야 되지? 그냥 한번 달려볼까 다시? 할 수 있지? 가자. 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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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뛰네. <laughs> 와, 씨. 옷만 챙겨왔으면 진짜 바로 입수했다. 아, 수건 있으니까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팬티는 여러 장 있고. 와, 바람 진짜 많이 분다. 일단은 저희 숙소에 침대도 있고 여기 형광등도 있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좋아요. 근데 우리 수영하러 갈래 그러면?
저 해보실?
가자! 수영하러 왔는데 갑자기 바람이 엄청 불어. 수영할 날씨가 아니야. 그래서 수영하는 거 촬영은 안 될 것 같고 그냥 들어가서 살짝 몸 어땠는지 정도만. 왜냐면 제가 방수 케이스가 없어요. 옛날에 그 동남아에서 워터파크 갔을 때는 고프로 제가 빌린 거여서 방수 케이스가 들어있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방수 케이스 따로 안 샀기 때문에 들어갈 수 있대요. 고프로가 방수는 되는데 한 번 들어갔다 보면 약간 좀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마이크가 좀 애매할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그냥 촬영 안 하고 들어갔다 오겠습니다.
야, 신발, 신발, 신발.
No.
To see it?
No.
It also looks like a really nice backpacker place because I went for the rain jacket to rent it from them.
Mm-hmm.
Because only not touch you like pass the ball, I'm like that. Is you, yeah, because ball is like that.
Then you lose. Okay. Okay. If it's close to you, you need to touch.
Yeah. Yeah, close is maybe I can't touch. Yeah, I'm loose.
Okay.
Okay.
If you can touch but you don't, then you lose.
Yeah, don't can. Yeah.
That's
<laughs>
Thank you, because I was running to it and I'm not sure.
It's up too quickly.
Yeah, true.
Yeah.
If they cannot adapt, and then we can get the
Then you crash. Yeah.
맛 자체는 어제 점심에 먹었던 것보다 나그만 자체가 훨씬 맛이 또 아쉽고,
eggs, the
Yeah.
요거는 이제 채소들 감자, 양배추, 당근 이렇게 해서 볶았는데 전 채소 별로 안 좋아하고요.
Yeah. But
<laughs>
yeah, it doesn't work with our
요거는 약간 수제비 같은 게 또 들어있는데,
countries.
이것도 뭐 그렇게 아쉽다 그냥.
Oh, go away too.
Oh yeah, my vest can go on now.
예, 이제 오늘은 마지막 날이고 이제 처음에 이제 밥 먹었던데 거기로 복귀를 해야 됩니다. 거기 아마 게스트하우스인 것 같은데 아, 내가 선두에 섰어. 이제 말이 내 말 듣더라고요. 원래 내가 가래도 안 가는데 이제 가라니까 바로 가네. <laughs> 아, 마지막이구나, 말 타는 거. 말 진짜 재밌어요. 투어 꼭 해보기 추천.
<laughs>
아, 마지막 송쿨 호수. 마지막일지 모르겠지만 뭐 유튜브 잘 되면 한 번쯤 다시 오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 영국형 3명은 7일 투어를 한대요. 여기 호수 갔다 뭐 다른 호수도 간다는데 정확히 모르겠는데 말 타고 7일 호수 투어 7일 한다. 그래서 이제 헤어지게 됐고, 아 물론 어디 구간까지 같이 가긴 합니다. 근데 이제 헤어지고 나머지 분들은 다 같이 이제 복귀하기로 해서 되게 다 친해졌어요, 두루두루. 사실 이제 저랑 제 친구가 좀 다른 사람들만큼 돈독한 관계는 아니죠. 사실은 저희가 막히 그런 게 없죠. 사실은 저희가 영어를 그렇게 잘한 것도 아니고 뭔가 자기들끼리의 대화에 우리가 크게 끼지 못했지만 최대한 껴주려고 하고 최대한 한국어 배워보려고 그러고, 또 그 영국 그 존잘 형 있거든요. 머리 긴 형. 그 형은 자기 케이팝 많이 꽤 듣는다면서 블랙핑크 공연도 가봤다고. 아, 빨리 가다 물 마시러 가네. <laughs> I'm going to swim! Bye bye. 어디 약간 이런 데서 자고 싶다 생각했었는데 공사 중이었네. 여기도 완벽히 관광객을 발달한 것 같아요. 일반적인 유트 유목민 숙소 말고도 저렇게 좀 편하게 쉴 수 있는 숙소도 하나씩 생기는 것 같습니다. 저희 약간 좀 야생동물 많으니까 좀 말 여기다 풀어주고 싶다 그냥. 약간 지우가 리자몽 풀어주는 느낌으로. 하지만 달려야지. 가자! 츄! 이게 갤럽이야, 이게 갤럽. 다그닥 다그닥. 엄청 빨라져요. 또 이제 중간중간 여기서 살짝 쉬어주고, 이렇게 view 좋은 데서 말도 또 여기서 좀 쉬어주고. 아, 다시 출발합니다. 와, 근데 길이 진짜 위험해서 이거는 뭐, 아, 이거 말 한번 잘못해도 바로 사망. 괜찮겠지? 넌 많이 와봤을 거야. 할 수 있다. 아, 이게 또 혼자 또 엄청 위험한 길로 가고 있어서. 근데 얘가 또 안 내려갈라 하더라고, 왼쪽으로. 얘는 이 길이 편한가 봐. 절대. 그래가지고 그냥 가이드님 여기로 가라고 하시네요. 어차피 얘는 내가 보기엔 좀 베테랑인 것 같아. 길 봐라, 와. 아, 길이 아니지, 이거. 풍경.
This side okay?
길이 무서우니까 자꾸 최대한 열로, 저쪽으로 안 가고 열로 갈라 하더라고요. 어쨌든 뭐 종착지는 똑같으니까 그냥 안전하게만 가자, 안전하게. 가는 길에 풀 한 번씩 뜯어먹고. 오케이. 어우. 이렇게 풀 뜯어먹고 가면 될 듯.
이 강아지 아까 위에서부터 계속 따라오고 있습니다. 아, 모래바람 봐. 저 아까 쉴 때부터 지금까지 쭉 따라오고 있어요. 끝까지 같이 가려나 봐. 가이드보다 빠른 압도적 1등입니다. 지금 와서 풀 좀 뜯어먹으라고 했어. 빨리 와가지고. 그래서 이제 물을 마시는 거 같네요. 나는 밥을 먹고. 그래, 너 마셔라.
아, 차가.
다 왔어요. 와, 좀 시원섭섭하다 할까. 이 마이랑 또 이제 헤어져야 되고. 한 이제 집 가서 원래 호텔로 복귀해서 한 2박 3일 정도 쉬다가 다음 편 이제 우즈베키스탄으로 넘어가는 걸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